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리거 오늘 뽑아가지고 쭉 써봤고요. 물론 이제 트리거가 크리에이터 서버에서 제가 많이 이렇게 굴려보고 세팅도 해보고 이것저것 조합하면서 많은 영상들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죠. 근데 이제 라이브 서버에 나왔을 때는 제 계정에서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들하고 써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써봤을 때 체감이 어떨까? 크리에이터 서버에서는 되게 괜찮다고 느꼈고 좋은 캐릭터 느꼈는데 실제로 내 계정에도 좋을까에 대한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트리거를 뽑아서 써봤고 지금 제가 보유하고 있는 캐릭터랑 다 써봤어요. 미야비랑도 써보고 엘렌, 하루마사, 주연, 야나기, 제인, 이블린 다 써봤습니다. A급 딜러 파티 빼놓고서는 전부 다 써봤고 이 안에서 조합할 수 있는 것도 거진 다 써봤어요. 그래서 쭉 써보면서 느낀 것에 대한 총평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트리거의 스킬이라든가 뭐 돌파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이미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다 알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몇 주 동안 수많은 정보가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트리거를 실제로 썼을 때 어떤 식으로 쓰시는 게 좋은가, 그리고 어떤 조합에서는 강점이 있었고 어떤 부분이 이 친구의 값어치인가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가장 잘 어울리는 조합에 대해서 본다면 당연히 MB 파티가 가장 좋긴 했어요. 근데 MB 파티만큼이나 좋았던 게 야나기 파티. 야나기가 메인으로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뭐 버니스가 도와준다라던가 요렇게 세팅을 했을 때 상당히 스무스하고 좋았습니다. 이게 트리거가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자면 아스트라의 하위 호환이라는 느낌? 아스트라는 파티원들에게 강한 버프를 주고 그리고 메인 딜러에게 고요 디스크를 이용해서 높은 또 피증을 주면서 그 아군의 딜러를 강하게 만들어준다라고 하면 트리거가 주는 버프는 파티원 전체가 좀 나눠 쓰는 적절한 버프량 플러스 트리거가 얹어주는 데미지 혹은 그로기 요게 있다 보니까 이제 파티에서 운영하는 방식은 비슷해요. 물론 아스트라처럼 그냥 무조건 뒤에 빼놓고 그냥 너는 노래나 부르고 있어 로 쓰는 건 아니에요. 중간에 트리거가 등장을 해서 필살기도 써주고 강화 에스키도 써주고 또 전투에 한 번 정도는 결의 스택을 채워주고 해야 되다 보니까 필드 타임을 조금은 가져갑니다. 그래서 아스트라보다는 사용감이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지만 오히려 또 그런 부분 때문에 그로기를 잘 넣는다던가 아니면 공조 여진을 이용해서 딜을 더 잘 넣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우러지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MB 파티랑 야나기 파티 이런 곳에서 정말 빛을 잘 봤고요. 그리고 얘네뿐만이 아니라 제가 제인 버니스 파티를 써봤는데 이상 파티 썼을 때 의외로 강공 파티보다 더더욱 더 편했어요. 재미도 있었고. 그래서 이 제인하고 버니스하고 둘이서 왔다 갔다 하는데 트리거가 계속 딜을 넣어주니까 뭔가 부족한 딜량이 메꿔지는 느낌? 이런 게 좋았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엘렌, 주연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얘네는 이제 9버전 캐릭이라 얘네가 갖고 있는 조합상의 요구치가 있어요. 어떤 캐릭이랑 써야지 파티가 잘 된다. 어떤 캐릭이랑 써야지 잘 굴러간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그런 것만 만족을 시켜주면, 예를 들어서 뭐 엘렌 같은 경우에는 파티에 뭐 카이사르, 리카온, 라이터 이런 친구를 넣어준다라든가, 아니면 주연 같은 경우에는 뭐 청이 같은 친구 넣어준다라든가, 이런 조건만 맞춰주면은 그 옆에 트리거가 들어갔을 때는 1인분 이상의 역할을 해줬다. 많은 딜도 넣어주면서 그로기 타임도 땡겨주면서 버프량도 주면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좋았습니다. 제가 뭐 강습 전에 엄청난 고수는 아니에요. 뭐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피지컬이 너무 뛰어나서 피지컬로 찍어 누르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적절하게 그냥 즐기는 사람인데, 근데 트리거 들어갔을 때 대부분 그냥 연구한다고 혹은 방송에서 대화한다고 신경 잘 못 쓰면서 이제 막 빌드 짜고서는 깎는 과정에서도 전부 다 35,000점대는 거진 나왔어요, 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트리거는 체급이 되게 좋은 캐릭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트리거를 쓰실 때 앞서서 제가 아스트라처럼 쓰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진짜 그대로예요. 그냥 아스트라가 들어갈 자리에 트리거 넣어주면 됩니다. 자, 강공 파티 들어갔을 경우에는 트리거가 가지고 있는 추가 능력 발동을 하면서 이제 격파 캐릭터로서의 면모를 같이 보여주죠. 저는 트리거를 딜 세팅에서 쓰고 있기 때문에 딜적인 부분에 조금 더 제가 의지하고 조금 더 기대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트리거가 요 추가 능력을 이용해서 그로기를 잘 땡겨주기 때문에 강공 파티에 들어가면은 아스트라는 하지 못하는 강공 파티의 그로기 유발, 여기에 대한 메리트는 더 줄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트리거는 파티에 썼을 때 상당히 괜찮은 모습 보여줬고, 이상 파티에 썼을 때는요, 트리거의 추가 능력을 그냥 없다고 생각해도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인, 버니스 요런 친구가 쓸 때, 혹은 야나기랑 쓸 때, 물론 이제 야나기랑 쓰면 추가 능력이 켜지기는 하는데 다른 이상 캐릭터 쓸 때도 요 그로기가 잘 터진다는 능력 이거 없어도 그만이거든요. 그러니까 버니스, 제인에다가 트리거 넣어놓고 버퍼 겸 debuffer 겸 서브 딜러로 써버리는 그런 방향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다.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으로 파티 조합을 썼을 때 트리거에 대한 체감이었습니다. 그냥 좋다. 아스트라보다 좋냐? 그건 아닐 수 있다. 아스트라보다 좋을 수는 없어요, 구조적으로. 근데 아스트라에 준하는, 그리고 아스트라와 비슷한 사용 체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캐릭이다. 격파라고 나왔지만 트리거는 그냥 격파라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격파 캐릭이라고 하면 보통 필드 타임을 혼자서 많이 가져가요. 청이도 그렇고요, 라이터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콜레다, 리카오 이런 친구들도 전부 다 이 캐릭터가 필드에 올라와서 시간을 잡아 먹으면서 얘가 넣는 그로기 양으로만 우리가 보통 그로기에 진입을 많이 하거든요. 중간중간 강공 캐릭터가 나와서 같이 쳐주는 그런 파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로기를 쌓는다라는 것은 격파 캐릭이 쌓는다라는 인식인데, 트리거는 그게 아니란 말이죠. 얘가 메인 필드에 나와서 잡아 먹으면서 시간을 먹으면서 그로기 쌓는 게 아니라 강공 혹은 이상 캐릭터가 계속 적을 때리면서 딜러가 그로기 수치를 요만큼씩 쌓아 올리는데 거기에 트리거가 얹어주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트리거는 얘는 격파 캐릭이니까 격파처럼 쓰면 돼요 라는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 트리거한테 맞는 접근은 아니다. 트리거는 off-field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해주는 버퍼의 역할, debuffer의 역할, 서브 딜러의 역할을 해주면서 여기다가 그로기까지 얹어줄 수 있는 그런 친구다. 양념 같은 친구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필드 타임을 내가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에 대해서만 고민을 한다면 트리거를 넣어놨을 때 전혀 문제없이 잘 쓸 수 있는 그런 캐릭이다. 지금 채팅창에 1격파 0.5 딜링 0.8 지원이라고 적어주셨는데 격파 능력으로만 보면은 0.5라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격파를 빠르게 가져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0.5 격파, 0.5 딜링, 뭐 0.8 정도의 버프, 요 정도로 보면은 조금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트리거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좀 써먹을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세팅한 것처럼 트리거를 딜 세팅을 해서 서브 딜러 형식으로 쓰는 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쓰면서 이상하다고 느끼거나 아쉽다고 느낀 거 전혀 없었고요. 크리에이터 서버에서도 딜 세팅이랑 격파 세팅 다 써보고 하이브리드도 써봤는데 그냥 저한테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딜 세팅이었거든요. 그래서 라이브에도 그대로 가지고 왔고 그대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마다 나는 딜 세팅을 해봤자 어차피 보여주는 숫자나 내가 기대하는 값보다 미치지 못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준비하셨던 격파 세팅, 하이브리드 세팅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트리거가 서브 딜 세팅을 하면 격파를 조금 못하게 되죠. 격파를 못해서 그로기 타임을 못 가지고 오게 되면 그로기 타임에 딜을 넣을 수 있는 만큼의 딜이 빠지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빠지는 딜을 트리거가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밸런스는 맞춰진다. 그리고 결국 트리거가 격파 세팅을 해서 그로기를 한 번 더 가지고 온다고 한들 그 타이밍에 우리 딜러가 조금 더 50% 약체비를 받아가지고 10초 동안 넣는 딜량을 트리거가 서포터 세팅을 하면서 딜량이 빠졌기 때문에 결국 이게 또 맞춰져요. 그래서 딜 세팅을 하나 서포터 세팅을 하나 결국의 결과값은 비슷한 결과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딜 세팅과 충격력 세팅을 어떻게 결정해야 되느냐? 내가 쓰는 파티 조합을 보면 돼요. 내가 쓰는 파티 조합에서 트리거가 그로기를 적극적으로 가지고 와야 된다. 그러면은 격파 세팅. 내가 쓰는 파티 조합이 딜 세팅을 했을 때 메리트가 있다. 그럼 딜 세팅. 예를 들어서 MB 파티. MB 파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쪽으로 해도 상관없긴 해요. 근데 얘는 본인이 필드 타임을 가져가면서 적의 패턴을 회피하면서 on-field time을 길게 가져가면 좋고 그로기가 있어도 좋고 없어도 그만인 친구라서 그렇다면은 딜 세팅을 해도 크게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뭐 제인 같은 이런 이상 파티. 이상 파티도 그로기에 대한 메리트가 없다시피 하니까 물론 있으면 써먹지만, 그죠? 있으면 써먹지만 없어도 그만이니까 이럴 때는 또 딜 세팅할 수 있는 거고. 근데 내가 뭔가 그로기를 이용해야 돼. 예를 들어서 하루마사, 주연 이런 파티라든가 이블린 같은 경우에도 격파에 대한 메리트가 있죠. 근데 내가 라이터가 없고 청이가 없어. 이러신 분들은 트리거한테 격파 세팅을 밀어줘가지고 트리거가 격파로서 빠르게 격파를 쌓아 올릴 수 있게끔 하면 좋다. 그래서 요런 내가 어떤 파티를 운영할 것인가에 따라서 트리거 세팅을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리거 쓰실 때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좋은 팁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트리거의 여진 공격으로는 그로기가 터지지 않습니다. 즉 이름이 트리거라서 말장난 같긴 한데 본인이 격파를 터뜨릴 수 있는 그 트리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스킬이 특수 스킬과 필살기뿐이에요. 그래서 트리거 여진 공격으로는 격파가 안 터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를 이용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일부러 우리가 그로기를 다른 캐릭으로 터뜨리려고 막 quick swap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트리거로 여진 공격이 쌓여도 안 터지기 때문에 내가 파티 내 다른 캐릭터 터뜨리면서 서순을 맞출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니콜로 터뜨리던가 아니면 딜러로 터뜨리던가 하면서 콤보 스킬을 자유자재로 내가 순서를 정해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트리거가 이상 파티에 쓸 때 미야비 파티에 쓰면 어떨까요? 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야비 파티에 쓰려면 혼돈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어떤 식으로 썼냐면 미야비에다가 트리거를 넣고요. 여기다가 리나를 넣었어요. 그리고 리나한테 블루스 4세트를 주고 트리거 6번에다가 이상 장악력 디스크 만들어가지고 집어넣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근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트리거가 트리거 역할을 못한다 그랬잖아요. 얘가 그로기만 못 터트리는 게 아니라 여진 공격으로 감전도 안 터져요. 그러니까 미야비랑 트리거랑 리나를 쓰려면 트리거가 이렇게 여진으로 계속 전기속성 피해를 주면서 그게 감전이 터지면서 혼돈이 터져야 되는데 혼돈이 안 터지니까 그냥 미야비 혼자서 계속 혼돈 못 받고 있다가 중간에 리나가 나왔을 때 리나가 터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응용하려면 할 수는 있어요. 미야비, 트리거, 리나를 쓰다가 감전이 다 쌓였네 그랬을 때 리나로 나와가지고 이 스킬 한번 탁 던져주면은 그때 팡 터진다든가 해서 혼돈 타이밍을 어떻게 보면 내가 조금 더 조절을 할 수가 있죠. 자동으로 터지는 게 아니라 수동으로 감전이 쌓였네, 리나 꺼내야지, 요게 컨트롤이 되는데 이게 만약에 마음에 들면 쓸 수는 있다. 근데 엄청 뭔가 뭐 맛있다 좋다라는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그리고 채팅창에 올라온 것처럼 하루마사 감전 컨트롤 될까요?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근데 그러려면은 다른 친구가 없어야죠. 예를 들어서 뭐 청이 트리거 썼다. 그럼 얘가 감전을 터트리진 않는데 청이가 감전을 터트려 버리니까, 혹은 이제 뭐 트리거에 리나를 썼다. 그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나가 나와서 툭 쳤을 때 감전이 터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조절이 필요합니다. 근데 하루마사 트리거 둘만 놓고 본다면 하루마사가 필요할 때 자기가 감전을 터트릴 수 있으니까 컨트롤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트리거에 대해서는 다양한 활용 방법이 있을 것 같고, 이런 제가 말씀드린 팁 같은 것들을 좀 기억해 놓으셨다가 내가 실제로 쓰는 파티에서 녹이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트리거 같은 경우에 오늘 저는 1돌파를 실패를 했어요. 1돌파 목표를 하긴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또 슬픈 사연이 생기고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트리거 돌파 들어가실 분들은 1돌파는 정말 추천드리는 돌파예요. 이거는 제가 실제로 라이브에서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크리에이터 서버에서 써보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약체배로 올라가는 거 이거 무시 못합니다. 진짜로 20% 올라가는 거 너무 맛있는 돌파고요. 그리고 3초에 한 번 나오던 게 2초에 한 번 나온다? 이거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1돌파까지는 가실 수 있다면 추천을 드린다. 그럼 여기서 고민. 전용 엔진이 먼저일까요? 1돌파가 먼저일까요? 저는 무조건 전용 엔진을 추천드리는데 내가 서포터로만 쓸 거야, 격파로만 쓸 거야 이러신 분들은 1돌파를 가가지고 2초에 한 번씩 나오도록 그로기 타임을 땡겨서 쓸 수는 있거든요. 그리고 약체별도 올라갈 수 있고, 그래서 내가 그냥 트리거를 무조건 격파 요원으로만 쓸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용 엔진이 아니라 1돌파 가고 대체 엔진 주면서 좀 타협을 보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그 경우가 아니라 내가 트리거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다, 나는 나중에 트리거를 딜 세팅을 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하이브리드 세팅을 좀 할 수도 있다, 딜과 격파를 적정히 챙기는 그런 밸런스를 잡을 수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전용 엔진부터 가시고 그 다음에 1돌파를 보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2돌파 같은 경우에는 이게 트리거한테 어떻게 보면은 족쇄가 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그냥 마냥 좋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왜 그러냐면 치명타 피해가 24%가 늘어나요. 근데 트리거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상 파티, 강공 파티 어디든 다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치명타 피해는 보통 강공 파티에 씁니다. 그래서 2돌파는 강공 파티에 트리거가 들어갔을 때 그때 의미를 좀 더 가질 수가 있고, 이상 파티, 예를 들어서 뭐 제인, 버니스, 야나기 뭐 이런 파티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죠. 그래서 오히려 2돌파라면 미야비 파티 같은 데 괜찮아요. 미야비, 야나기, 트리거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호 MB 파티에 만약에 2돌파 트리거가 들어간다고 하면 MB한테 24%의 치명타 피해를 버프를 주잖아요. 그럼 MB는 그 치명타 피해를 받아가지고 그 중에서 30%를 트리거의 여진 공격 치명타 피해 버프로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호 MB랑 트리거를 썼을 때 트리거가 2돌이면은 얘는 24%의 치명타 피해만 얻는 게 아니라 24%에다가 여진 공격 한정으로 8% 치피를 받으니까 여진 공격에서만큼은 32%만큼의 치명타 피해 버프를 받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2돌파까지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사용하는 파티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 외에 4돌파, 6돌파 요쪽은 글쎄요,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4돌파 하면은 얘가 공격적으로나 아니면 격파 쪽으로나 성능이 올라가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4돌파까지 가는 돈이 있잖아요. 이만큼 투자해서 가져갈 만한 능력인가라는 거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6돌파는 더더욱더 이게 파갑탄 데미지가 6만 정도가 떠요. 5발을 쏘니까 시작하자마자 30만을 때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30만 한번 쏘고 그 다음에 파갑탄을 쏘려면은 결의 게이지 125를 다 써야 되기 때문에 한 1분? 1분에서 한 1분 10초 정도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1분에서 1분 10초 혹은 1분 20초가 지난 다음에 다시 결의 게이지를 풀로 쌓고 그러면서 이제 파갑탄이 들어가는 건데, 1분 30초마다 30만씩 넣을 수 있다, 트리거가. 그게 의미입니다. 6돌파의 의미. 근데 30만의 데미지는 사실 딜러들이 한 큐에 넣거든요, 요즘에. 뭐 야나기가 극성혼돈 한 방에 들어가는 게 막 40만 요즘 이래버리고, 격파 캐릭터가 1분 20초 단위로 30만씩 넣는다라는 거는 클 수 있어. 격파 캐릭터니까. 근데 풀돌을 할 정도의 메리트냐? 라고 본다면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만약에 나는 트리거가 애정이라서 풀돌을 하고 싶었어요 라고 하신다면 풀돌을 가지 마시고요, 풀제를 가세요. 무기를 재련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옵션을 볼 수가 있어요. 탐원의 눈동자 아래쪽에 보기 들어가시면 여기서 풀제 능력 볼 수가 있거든요. 그냥 재련 하나만 가져갔을 때, 그냥 무기 하나만 갖고 왔을 때는 방어력 감소 25%의 충격력이 4, 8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풀제를 달리면 방어력이 40% 감소합니다. 한마디로 저격총 안에다가 니콜을 집어넣고서는 니콜을 쏜다고 보시면 돼요. 니콜이 에너지양을 던졌을 때 그게 방어력 감소 40%를 받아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상시로 방어력 감소 40%를 유지할 수 있다. 그럼 만약에 파티에 트리거랑 니콜 둘을 쓴다? 방어력을 80%를 감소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게 방어력이 1000이면 200밖에 안 남고요. 만약에 방어력이 이렇게까지 내려가면은 어떤 또 이점이 있느냐? 여러분들 디스크 파밍할 때 밑에 관통 수치 붙잖아요. 그 쓰레기라고 말하는 거. 그게 의미가 생겨. 적의 방어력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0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고정 관통값에 대한 value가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공격력 플러스 1, 치확 플러스 1, 치피 플러스 1, 관통 수치 플러스 1, 아, 내 관통 수치 옮기고 싶어, 공격력이나 치확 치피를 옮기고 싶어 라고 했던 디스크가 이제 이 풀제 엔진과 니콜과 함께 들어가게 되면은 value가 올라간다. 그래서 뭐 소소하긴 하지만 요런 이점을 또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 충격력 옵션이 풀제를 하게 되면은 최대 32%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그냥 하나만 뽑았을 경우에는 20%인데 12%가 더 붙는 거예요. 그럼 그로기를 더 잘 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격파로서의 입지도 더 올라간다. 서포터로서의 입지도 당연히 올라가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풀돌 트리거보다는 풀제 트리거가 훨씬 좋고, 심지어 기대값도 들어가는 돈도 적게 들어가요. 무기라서. 캐릭터 픽돌보다는 또 픽돌 확률이 낮기 때문에 얘가 픽업 확률이 75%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돌파를 보시는 분들은 무기를 돌파하는 게 맞다. 그래서 트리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데리고 올까요 말까요에 대해서는 돈 있다면 데리고 오세요라는 게 기본적인 제 추천이에요. 데리고 오는 게 맞아요. 좋아요. 제가 미야비 풀돌을 운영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야, 미야비 풀돌 가지고 그게 비교가 되냐 임마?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미야비 풀돌에다가 야나기 1돌에다가 아스트라 명전 어떤 파티랑 아스트라 빼버리고 트리거 넣은 파티랑 결과값이 똑같아요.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야, 나는 미야비 풀돌이었으면은 얘 혼자 솔풀로도 그만큼 해 임마, 너가 피지컬이 안 좋아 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미야비 풀돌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다른 파티에 들어간다고 할지라도 아스트라를 빼고 거기에 트리거를 넣었을 때 진짜 엇비슷한 그런 점수를 가져올 수 있고, 지금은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유저들이 아직 숙련도가 부족해요. 트리거 나온 지 1일차잖아요. 저는 크리에이터 서버에서 조금 더 써봤지만 그럼에도 이게 아직까지 아스트라랑 내 파티원들을 조합해서 쓰는 요 느낌하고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숙련도가 올라오면 훨씬 더 좋아질 것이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만약에 내가 2만 점을 내시던 분들은 3만에서 3만 5천 점까지 그냥 트리거를 넣었다는 것만으로 점수가 올라갈 수 있고, 3만 5천 나오시던 분들은 4만 점 이상을 볼 수가 있고, 4만 점 보시는 분들은 4만 5천에서 5만 점까지 파티 자체를 당연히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분명한 도움이 된다. 요게 트리거를 이제 여러분들께서 뽑을지 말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고, 트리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청이랑 쓰는 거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 있어요. 예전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얘랑 얘랑은요 쓰려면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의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일단은 트리거도 격파 세팅이고 청이도 격파 세팅이면 트리거가 청이가 정복 20stack을 쌓기 전에 뭘 하면 안 돼요. 강화 특수 스킬을 쓴다라든가 필살기 쓴다라든가 이거 뭐 하나라도 넣는 순간 갑자기 정복 스택 넣기가 되게 빡빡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청이가 정복 스택을 20을 쌓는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쌓고 나면 한 70에서 80 정도 채워지거든요. 나머지 뒤에 한 20에서 뭐 한 15 정도 부족해요. 그때 트리거가 나와서 필살기랑 강화 스킬을 박으면서 공조 상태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그로기에 진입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베스트다. 왜냐면은 이 공조 상태에서 최대 10번까지 내부 쿨 없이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10번을 그로기 타임 때 10초 동안 때려 박는 거죠. 그래서 그로기 타임에 폭딜을 넣을 수 있도록 그로기 진입을 트리거의 궁이나 특수 스킬로 하면은 매우 좋다. 요것만 생각하시고 운영하시면 되고, 두 번째로 청이가 1돌파이신 분들은 조금 더 나을 거예요. 근데 청이가 이제 명함이신 분들은 그로기 타임을 트리거가 조금 방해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청이의 이 세팅을 약간 틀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얘가 쇼크스타 4세트를 쓰는 게 맞는데 어차피 그로기가 잘 쌓인단 말이죠. 그럼 그로기 능력을 좀 빼줘야 되잖아. 그래서 파티에 피증 버프 줄 수 있는 디스크가 없으니까 청이한테 스윙 재즈나 원시펑크 이런 걸 주면서 이제 버퍼처럼 쓰는 거죠. 그럼 어차피 트리거가 넣어주는 그로기량 플러스 버프가 있고 청이가 또 파티에게 주는 이 원시펑크나 스윙 재즈 주는 버프가 있으니까 아군 딜러, 뭐 주연이나 하루마사 이런 친구가 이 버프를 싹 몰아 받아가지고 그로기 타임에 딜을 넣기가 매우 좋아진다. 그래서 쇼크스타 4세트를 고집할 게 아니라 이렇게 세팅을 통해서 청이랑 트리거를 같이 쓰는 파티를 조율해 줄 수도 있고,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것은 원시펑크는 패링이나 회피 지연을 써야지 발동이 된다는 거, 그리고 스윙 재즈는 파티원 캐릭터들 중에 콤보 스킬 필살기가 아니라 이 청이가 장착하고 있는 캐릭터가 콤보 스킬 혹은 궁극기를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딜 타임을 모두 다 내 딜러에게 몰아줄 거야. 나는 그래서 청이로 콤보 스킬 안 쓸 거야. 이러면 스윙 재즈 발동 안 합니다. 그로기 타임에 청이로 스윙 재즈를 발동시키려면 콤보 스킬을 무조건 한 번은 써야 돼요. 그래야지 피증이 들어오니까 요것만 주의하셔가지고 쓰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트리거가 엔진 같은 경우에 전용 엔진 좋은 거 알겠는데 전용 엔진을 못 뽑았다 이러신 분들은 S급에서는 리카온 엔진 아니면 청이 엔진 있으면 청이 거 뺏어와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급으로 넘어갔을 경우에는 스팀 오븐 써도 되는데 스팀 오븐 쓸 거면 에너지 80 이상 유지하는 거 요거 조건 잘 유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펄크라 거 써도 됩니다. 어차피 충격력 가지고 있고 그로기 수치 증가 있기 때문에 이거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약간 데미지적으로 조금 올리겠다 싶으면 데마라 배터를 쓸 수 있는데 뭐 그렇게까지 크게 기대는 하지 마세요. 전용 엔진 없으면 어차피 딜 세팅 안 됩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뭐 화석코어도 쓰려면 쓸 수 있는데 이건 그냥 좀 무난 애매한 느낌이라서 굳이 이거 만드실 거면 그냥 이거 스팀 오븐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콜레다 전용인지 제가 지금 없어요. 헬파이어 기어가. 근데 헬파이어 기어도 괜찮습니다. 물론 헬파이어 기어를 제대로 쓰려면은 중간중간 강화 특수 스킬을 써줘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리볼버 로터 받아놓은 거 있다. 그러면은 요거 써도 괜찮습니다. 리볼버 로터도 이제 강화 특수 스킬을 중간중간 섞어줘야 된다는 게 있지만 조건 없이 그냥 편하게 쓰려면은 커터칼이나 스팀 오븐 요 두 개 선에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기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다. 뭐 디스크 세팅이나 이런 거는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으니까요. 일단 오늘 1일차 후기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이 외에 트리거 조합이나 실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라이브 놀러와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최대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come alive, burn in the night like wildfire. Find me in the great unknown, I'm following the stars. Swear I will run until I run out of air in my lungs, fighting for the ones that are lost in the hollow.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 know it's hard to see the end. Inside the hollow we began.